자, 여러분 이제 오늘 사전 모의고사 1회 지난 시간에 1번부터 10번까지 풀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11번부터 20번까지 풀겠습니다. 자, 그럼 11번 문제인데, 이 11번 문제 같은 경우는 극장의 좌석 배치예요. 굉장히 종합적이죠. 요거 극장의 좌석 배치만 잘 알아도 맞출 수 있는 문제가 많잖아요. 자, 그럼 이 극장의 좌석 배치에서 일단 평면을 볼까요? 이 평면을 이렇게 보시면 이 proscenium arch가 여기 있죠. 응? 이 proscenium arch 폭을 PW라고 볼게요. 이 proscenium arch 폭이에요. 그럼 보통 깊이는 얼마 정도 될까? 깊이는 1PW 정도 될 거고요. 이 좌우 깊이, 좌우의 폭이죠. 2PW 정도가 되겠죠. 이게 이제 극장의 어떤 평면, 스테이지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sight line을 작성하기 위해서 proscenium arch의 중앙부에서 두 배를 후퇴해요. 한 배, 두 배 후퇴합니다. 이렇게 해서 2PW 후퇴하고요. 여기서 좌우를 이렇게 연결을 해요. 좌우를 연결하는데 이 각도, proscenium arch와 아치를 연결한 요 수평과 이루는 각도는 몇 도가 되죠? 이 104도가 되죠? 104. 그래서 요 104도 밖에 여기는 좌석 배치를 하지 않습니다. 뭐 이런 얘기, 이런 얘기 이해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제 바르게 된 것이죠. 1번은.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 최전열 좌석인데, 이 최전열 좌석일 때 항상 뭘 생각해요? 우리가 중앙부에선 이렇게 90도가 될 거고요. 이 좌우에서는 60도를 얘기해요. 응? 60도. 그래서 중앙부에서는 90도, 좌우에선 60도라고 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proscenium 아치폭을 얘기할 때 아까 얘기했었죠, 이거. 우리가 깊이는 1PW, 좌우는 2PW로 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proscenium 아치 설치 시 우리 좌석 배치 얼마라고 그랬어요? 104도라고 그랬죠. 자, 다섯 번째, 극장의 좌석은 평면 무대 중심에서 좌우로 60도죠. 좌우로 60도. 요 5번 같은 경우 요 중심이 이렇게 있으면 좌우로 몇 도 정도 벌릴 수 있다? 60도 정도를 벌릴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맞는 건 1번밖에 없네. 그죠? 정확하게 설명한 거는. 그래서 답은 1번이죠. 여러분 많이 공부했던 걸 거예요. 이런 거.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12번 문제. 12번 문제가 몇 번일까요? 자, 여러분. 요거 이제 그 문제의 요건은 습공기 선도에 대한 변화인데, 답 1번을 체크한 사람 손 들어보세요. 1번.
자, 2번, 3번, 4번, 5번. 몇 번일까요? 이거 굉장히 쉬운 문제라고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뭐냐면 습공기 선도의 상태를 보면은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 상태점이 현재점이죠. 현재점이에요. 현재점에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공부하는 방법이 있고, 요령도 제가 설명해 주잖아요. 우리가 현재 이 내용은 뭐냐면, 우리가 딱 보니까 실내 등온을 유지하고 가습만 했어요. 가습. 요렇게만 옮겼어요. 요렇게. 요렇게 옮겼을 때의 변화. 응? 여기 A점의 변화를 얘기해요. 너무너무 쉽죠. 우리가 등온이죠. 온도는 일정하죠. 그 등온의 의미는 뭘까요? 등온의 의미는 건구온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어? 이렇게 의미를 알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건구온도와 연결되는 요 값을 뭐라고 했었죠? 우리가? 요 값들을. 요 우리 수증기 양이 있을 수 있고 수증기 압력이 있을 수 있는데 요 값을 이 포화값이라고 하잖아요. 응? 포화값. 이 건구온도와 관계되는 거. 이 포화값도 그러니까 건구온도 안 바뀌니까 일정해요. 그럼 나머지는 뭐야? 나머지. 대부분은 상승하는 게 포인트잖아요. 상승. 왜? 가습을 했다는 얘기 뭐 에너지량을 증가시킨 거잖아요. 잠열량을 증가시킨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대부분 올라가지. 하지만 건구온도와 포화온도는 변하지가 않아요. 왜? 온도는 일정하고 이렇게 가습만 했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딱 보니까, 자, 노점 온도 여기 있어야 되죠. 노점 온도 어디 옮겼어? 여기로 옮겼잖아요. 상승했지. 그쵸? A 틀렸죠? A잖아. 대부분이잖아요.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올라가야지. 자, B, 현재 수증기량 상승, C, 상승, D, 상대습도 당연히 상승하겠지. 왜? 만약 얘를 얼마로 봐? 50%로 볼게요. 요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65% 상승했어. 그죠? 그러니까 D도 틀렸죠. E, 포화 수증기량은 아니라 그랬죠. 포화는 뭐라 그랬어요? 포화는 일정해야 되지. 그죠? 그 다음에 비체적도 상승하는 거 맞아요. G, 습구온도 상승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A와 D와 E가 되겠네. A, D, E는 틀렸잖아요. 그래서 답은 2번. 그쵸? 이거 맞히신 분 들어보세요. 아, 그렇죠. 요령꽃 아니, 제가 이런 얘기 했죠. 요령, 뭐냐, 등온을 했다 그러면 등온이라는 건 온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건구온도, 포화 수증기량, 포화 수증기 압력, 포화값은 변하지 않았고, 건구온도 변하지 않았고, 나머지는 대부분, 우리가 가습을 했기 때문에 올라가요. 이게 요령이거든요. 이거 엄청나게 여러분 쉽게 공부하라고 제가 얘기했었죠. 자, 이런 문제 나오면 틀리면 안 되는 거예요.
13번 문제, 열의 흐름입니다. 야, 열의 흐름 몇 번일까요, 여러분들? 문제 유형 딱 보니까 쉬워 보이는데도 되게 어려워. 그러니까 개념을 알면 되게 쉬운 문제, 13번은. 바르지 않은 것이죠, 1번. 뭐 하자가 없죠. 두 번째, 자, 우리가, 자, 열전도율이 람다죠. 응? 람다가 있고 2분의 1 감소했어. 그러면 자, 보세요. 열전도율이 람다고 열전도비 저항률이 뭐예요? 람다분의 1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자, 열전도율이 얼마로 변했다? 2분의 1로 증가했잖아요. 응? 2분의 1, 2분의 1 감소했어요. 응? 감소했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요 값을 2분의 1분의 1이니까 어떻게 돼요? 2가 되겠네. 결과적으로 뭐냐면, 우리는 그 열전도비 저항률은 변화가 없는 게 아니라 열전도비 저항률은 변화가 있죠. 역수관계로 변화가 생기는 거죠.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열전도비 저항률은 우리가 얘를 만약 1로 볼게요. 1, 1, 1로 보죠. 그럼 얼마가 더 1이 됐죠. 1이 얼마로 변했어? 2로 변했죠. 열전도율을 2분의 1 감소하면 열전도비 저항률은 2배로 증가하는 거죠. 얘는 감소했지만 얘는 증가가 되는 거죠. 요런 거 쉽죠? 자, 그 다음 3번. 이 3번은 맞는 얘기죠. 동일한 재료의 벽체 두께를 2배 증가해도 열전도는 변화가 없다. 왜 그랬을까? 이 열전도율이라는 것은 재료 고유의 성질이에요. 재료 고유의 특징이고 특성이기 때문에 열전도율은 두께가 변한다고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럼 뭐가 바뀔까? 자, 우리가 두께가 변하면 어떻게 될까? 열전도율은 변화가 되지 않지만, 자, 람다분의 D라는 게 뭐예요? 열전도 저항이에요. 응? 열전도 저항입니다. 만약 람다를 1로 볼게요. 람다를 1로 보고 벽체 두께 1이죠. 그럼 얼마가 나와? 1이 나오겠죠. 그런데 만약 람다는 동일한데 두께가 2배로 증가했어. 그럼 어떻게 될까? 열전도 저항은 얘가 아까 했죠. D를 1로 보면 2가 되잖아요. 증가가 되죠. 열전도 저항은 증가하지만 재료 두께가 이렇게 변했죠. 열전도는 변화가 없고 열전도 저항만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개념을 알면 어렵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열전도율이 2분의 1 감소했어요. 그렇죠? 2분의 1 감소하면 벽체 두께가 2배 증가하면 열전도 저항은 얼마가 증가할까? 자, 보세요. 열전도율이, 자, 열전도, 람다가 있고 D가 있죠. 열전도율이 2분의 1 감소했어. 2분의 1 감소했고요. 그 다음에 벽체 두께가 2배 증가했어. D가 2배 증가했죠. 그럼 람다분의 D죠. 람다로 D를 보면 람다를 얼마로 집어넣어? 2분의 1로 집어넣고 D를 1분의 2로 집어넣으면 얼마가 나와? 4가 나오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냐면 현재 4번 지문은 열전도율이 2분의 1 감소하고 벽체가 2배 증가하면 열전도 저항은 몇 배? 4배 증가한다. 오케이. 어떤 생각 드세요? 그러니까 이러한 기본 개념을 알면 되게 쉬운 건데 모르면 와, 헷갈리는 거야 막. 그렇죠? 이렇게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수업 시간에 많이 했던 얘기고. 자, 14번 문제.
자, 13번의 답은 몇 번이라 했어? 2번만 맞은 거예요. 2번. 답, 그쵸? 답 2번, 2번. 바르지 않은 것은 2번. 자, 그쵸? 이렇게 설명했어요. 요거. 왜 그런지. <clears throat> 자, 14번 문제. 이 설비 시스템 종합이에요. 자, 설비 시스템 종합 문제인데, 이 간접가열식 수도꼭지에 연결된 환탄관은 보일러로 환수될까? 뭔가 이상하죠. 아니에요. 왜 아니냐고요? 우리가 자, 볼게요. 보일러가 있죠. 물 끓이는 기계예요. 스토리지 탱크 있어요. 그렇죠? 현재 간접 발열식이죠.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코일만 갔다가 나오죠. 팽창 탱크 있죠. 쏟고 나오면 어디로 갈까? 저탕조로 들어가죠. 아, 당연한 얘기네. 그죠? 이거 시스템 이해하는 문제. 자, 두 번째. 이 단일 덕트 정풍량은 병풍량에 비해 기기 용량이 작아 설비 용량이 저렴할까? 뭔가 이상해요. 이 단일 덕트 정풍량 방식이에요. 이 정풍량 방식은 우리가 이 기기 용량을 뭘로 맞출까? 부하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최대 부하에 맞춰줘요. 최대 부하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뭐라고 해야 되냐면, 최대 부하에 맞춰줍니다. 그럼 기기 용량 어떻게 돼요? 커지죠? 커집니다. 근데 복잡해요? 아니면 단순해요? 너무너무 단순해. 너무너무 단순하기 때문에 별도로 조절하는 이런 전용 장치가 없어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설비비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이에요. 그럼 에너지는 상대적으로 부하보다 더 쓰는 편이고요. 이게 바로 정풍량 방식의 특징이잖아요. 기기 용량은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최대 부하에 맞춰줄 수밖에 없어. 왜? 조절이 안 되니까. 조절이. 이런 지문들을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 아마 우리가 테마 특강 때 제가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이런 걸 이해하는 문제 중요한 지문이야. 왜 틀린지를 알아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공조 시스템 유인 유닛 방식이 있어요. 인덕션 유닛이라고 하는 방식이에요. 그럼 이 방식은 전기 공급이 필요할까요? 전기 공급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왜? 고압로를 쏴주잖아요. 그럼 무슨 얘기냐? 에어덕트가 있는데 여기서 노즐을 이렇게 만들어줘. 노즐을 만들어 쏴줘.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해서 실내에 있는 공기가 유도가 돼. 유인이 돼서 함께 이렇게 나와서 공급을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얘는 우리가 노즐, 기계적 노즐 장치를 통해서 우리가 공급을 하기 때문에 얘는 전기 팬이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필요 없는 장치예요. 유인 유닛 방식. 이거 기본 개념을 이해하면 아주 쉬운 문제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이 대변기가 있는데 우리 vacuum breaker 설치할까? 어때요? 탱크 방식.
이 탱크 방식은 우리가 이 vacuum breaker, 이 vacuum breaker가 뭘 얘기하는 거죠? 진공 방지기 필요 안 필요해? 필요 없어요. 탱크 방식. 왜? 탱크 장치는 그 자체가 우리가 일정하게 급수관과 우리 오버플로우관 간에 일정한 거리를 띄고 있어요. 이격거리가 있기 때문에 vacuum breaker 필요 없습니다. 그럼 vacuum breaker 필요 없으면 뭘까요? 세정 밸브식엔 필요하겠지. 하지만 탱크 방식에는 우리가 이러한 vacuum breaker 장치가 필요 없습니다. 그럼 맞는 건 5번밖에 없네. 그죠? 정답이죠. 하자가 없죠. 예, 커브 조명은 건축가 조명 방식이고, 그죠? 벽면을 이용하지 않고 천정의 반사를 이용한다. 맞죠? 이렇게 천정과 벽면의 경계가 있죠? 이렇게 설치해요. 천정을 이용해서 어떻게 더 반사하잖아요. 커브 조명. 답이죠. 아, 이 문제 맞히시면 손 들어보세요. 맞췄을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맞히신 분이 많은데 왜 그런지를 아는 게 참 중요한 겁니다. 이 파트 설비 시스템은 종합적으로 이해해야 되는 문제예요. 이런 문제 맞추셨다라고 하면 그래도 여러분이 답을 맞힌 것뿐만 아니라 내용을 안다면 제대로 공부를 한 학생들이죠. 그죠? 예, 이 문제를 안다는 거는. 자, 그 다음에 15번 문제. 그러니까 계획은 답은 쉽게 맞았을 것 같은데 왜 그런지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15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우리 테마 특강 15번 문제 보면 실내 공기질 관리법 시행규칙에는 실내 공기질의 권고기준이라고 해서 권고기준. 이 오염물질에 대한 항목인데요. 그 다음 유지기준 오염물질이 있어요. 그런데 이 권고기준이 얼마 안 돼요. 그래서 일화총검. 이 곰팡이 얘기, 일화총검. 이산화탄소를 얘기하고 라돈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총 휘발성 유기화합물, 총 휘발성 유기화합물, 총, 곰, 일화총검이에요. 뭐라고? 일화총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유지기준은 되게 다양해요. 다양한데 여기서 뭐가 들어가? 이산화탄소는 똑같이 들어가요. 응? 이산화탄소, CO2는 똑같이 들어가고 나머지는 뭐 미세먼지라든가 이런 거 있죠? 어? 이런 거 쭉 들어가요. 쭉 들어갑니다. 쭉 들어가니까 우리 공통사항은 뭐밖에 없다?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는 오염물질의 권고기준에 들어가고 유지기준에도 들어갑니다. 나머지 얘네들은 권고기준에만 들어가고 유지기준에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갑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이 내용이 뭐라고 뭐냐면, 자, 이때 유지기준에 의한 오염물질 항목이 아닌 것 했어요. 그럼 딱 보니까 뭐가 있어야 돼요? 라돈 관계없다 그랬죠. 그죠? 그 다음에, 관계없습니다. 라돈, B, 그 다음에 이쪽 파트 이산화질소, 뭐 이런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보면, 라돈과 이산화질소는 관계가 없으니까 답은 3번이네.
3번. 3번입니다. 좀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얘는 우리가 총 휘발성 유기화합물이에요. 응? 휘발성 유기화합물이고 여기도 총이 들어가긴 해요. 여기 총 부유세균. 응? 얘는 세균을 얘기하는 거고 얘는 휘발성 유기화합물 얘기하니까 총자가 같아도 틀리죠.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건 현재 문제 조건은 뭐냐. 이 기준에 따라 이제 제가 정리해 준 거예요. 기준에 따라 이렇게 들어가는 항목이 있고 이렇게 들어가지 않은 항목이 있는데 지금 라돈 같은 경우는 권고 기준에 들어가지만 유지 기준에 안 들어가는 거고요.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산화질소 같은 경우 아예 여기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답은 3번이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문제 유형이 이제 새로 이제 요즘에 환기 쪽에 자주 그 기준에 관련 문제가 나오다 보니 이런 테마 특강에 다루게 된 거고요. 자, 16번 문제. 16번 문제는 건축선 후퇴 ABCD 조건이다라고 해서요. 요런 문제, 그 산수 문제도 나오고요. 얼만큼 후퇴하는지 나오는 이런 문제, 종합 문제죠. 응? 종합 문제인데, 이때 바르지 않은 거, 여러분 다 맞췄을 것 같아요. 그죠? 우리 킴아카 수업 좀 다 맞히죠? 그럼 이 문제 요건이 뭐냐 그러면, 자, 보세요. 이렇게 하천이 있는 거예요. 하천은 뒤로 갈 데가 없어요. 응? 갈 데가 없고. 자, 계획대지가 이렇게 있어요. 계획대지가 있고, 여기 도로가 또 있죠. 도로가 있는데 얘가 3m 통과도로예요. 3m. 얘가 7m 통과도로고 직각이네요. 현재 보니까 얘는 4m 막다른 도로예요. 자, 근데 잘 보면 여기 우리 계획대지 있죠. 여기도 대지고, 여기도 대지고, 여기도 대지. 이렇게 내려가죠. 근데 잘 보니까 이 한쪽 도로 폭이 얼마냐 그랬더니 40에 40m래요. 40m. 그쵸? 자, 그럼 여기서 무슨 얘기 들어갈까? 막다른 도로가 중요한 포인트예요. 현재 막다른 도로가 40m 넘어가죠. 35m 이상이죠. 그럼 얘가 얼마가 돼야 돼? 6m 도로 확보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래서 3m 도로는 얼마가 돼야 돼요? 4m 도로가 돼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여기 하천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이 하천 끝에서 이렇게 얼마만큼 4m로 후퇴하면 1m는 빠져야 되는 거고, 그죠? 어? 자, 그 다음에 여기 양쪽에 대지죠. 양쪽에 대지니까 여기서 얼마큼? 3m씩 후퇴하죠. 3m씩 후퇴하면 여기 1m 빠지죠. 이렇게 해서 1m는 공제가 돼야 되네. 1m 공제가 돼야 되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 여기 도로는 4m 도로가 되고 여기 도로는 6m 도로가 되는 거고 여기 도로는 7m 도로가 돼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였어요. 아, 그래서 우리가 A, B, C, D 보면 A, 일단 A, 여기 A죠. A 부분이 있고 여기가 후퇴하는, 여기 후퇴가 B 부분이네. 후퇴, 1m 후퇴를 해야 되는 거고, 그다음 A가 후퇴하는 거리인데 이거 나중에 볼 거고, C, 그 모퉁이 도로에서 3m 가까이 후퇴한다. C, 요것도 나중에 볼 거고, D 봤을 때 막다른 그 도로 경계에서 계획대지로 2m가 아니라 얼마 후퇴해야 돼요? 1m 후퇴해야 되죠. 그러니까 D는 틀렸죠. D는 얼마로 바꿔야 돼? 1m 후퇴로 해야 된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B는 확실히 맞은 거죠. B는 확실히 맞은 거니까 A와 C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6846, 응? 6846 표를 만들어야 되죠. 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6846 만들어 놓고요. 4, 3, 3, 2, 3, 2, 2, 2 만들어 놓고 현재 90도 미만일 때 여기 90도 이상에서 120도 미만, 그럼 여기만 보면 되겠죠. 한쪽 도로 폭이 7m야. 그죠? 7m, 6, 7, 8 가 있죠. 7m인데 한쪽이 4m다. 2. 자, 그 다음에 한쪽이 7m, 6, 7, 8인데, 그 다음에 한쪽은 여기 6m죠. 6, 7, 8, 6. 응? 6, 6m인데 한쪽은 4m다. 그럼 똑같네요. 결과적으로 2m씩 후퇴하면 되는 거네. 그죠? 그럼 결국 2m 후퇴하면 돼. 그럼 얘도 얼마 후퇴해야 돼? 요 끝에서 2m, 2m 후퇴하고 얘도 2m, 2m 후퇴하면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C번 같은 경우는 틀렸죠. A는 맞죠. A는 2m 후퇴 맞는데 C는 얼마 후퇴해야 돼? C는 2m 후퇴가 돼야 돼요. 그래서 C와 D가 틀렸습니다. 답은 2번. 아, 종합 문제예요. 종합 문제. 우리가 막다른 도로를 이해하고 이렇게 모서리 대지를 우리가 정리하는 이것까지 아셔야지 문제를 풀 수 있는 거고, 건선의 후퇴를 알아야지 풀 수 있는 종합 문제죠. 맞히시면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 공부 잘하신 분이에요. 그죠? 이 정도 맞힐 수 있으면 공부를 제대로 하신 거죠. 많이 하신 거예요. 자, 현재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풀면서 이제 이런 생각하는 거야. 아, 종합적인 것들 많이 요구하는 겁니다. 요즘에 시험 문제 추세가. 7번 문제. 서양 건축 양식의 조합이 바른 거 물어봤어요. 자, 우리가 이제 A번 같은 경우는 스페인의 알함브라 궁전 수경공원이 아주 아름다워요. 이게 뭘까요? 이슬람이에요. 이슬람. 그래서 이슬람인들이 이제 스페인을 지배했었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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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좁아집니다. 왜냐하면 스페인 그 기독교인들이 이제 국토복원 운동을 하면서 점점점 몰아가면서 맨 마지막에 성체 도시인 남아있는 이 도시, 이 알함브라 궁전이죠. 알함브라 궁전, 이슬람의 어떤 유물이고요. B번 같은 경우 로마네스크 시대에 보면은 뭐가 있을까? 피사 성당이 있고요. 그렇죠? 피사 성당. 라틴 그 십자가형이라고 하죠. 응? 라틴. 그러니까 약간 길어지는 이런 십자 형태 될 거고요. 뭐 C번 같은 경우는 비잔틴 건축이다 그러면 소피아 성당 있겠죠. 어? 소피아 성당 아주 유명하겠고요. 그 다음에 그릭 크로스라고 하죠. 이렇게 플러스와 같은 그릭 크로스. 요 차이를 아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잔틴 건축 되면 이제 우리가 십자 중앙 집중형 평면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더하기 같은 형태가 되고, 우리가 로마네스크는 이렇게 길어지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런 걸 아셔야 되죠. 그 D번 같은 경우는 고딕 건축 프랑스 파리에 등등등 나오고, 뭐가 나올까? 노틀담 성당 나오겠죠.
자, 그럼 결과적으로 답은 3번밖에 없네. 그죠? 이렇게. 아마 이건 아마 다 맞으셨을 거예요. 이거 쉬운 문제니까. 자, 그 다음에 18번 문제. 18번째 문제 유형은 서양 건축의 파르테논 신전의 의장수법과 한국 전통 의장수법. 자, 우리 배치만 볼까요? 배치만 어떻게 볼까? 여기 북쪽입니다. 이 파르테논 신전은 서양집이에요. 서로 진입합니다. 진입을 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이렇게, 오전에 태양이 떠 있죠. 태양이 이렇게 떠 있으면 실루엣 효과 나타나거든요. 실루엣 효과. 이렇게. 근데 우리 한국 건축 어떻게 했을까? 한국 건축 이게 똑바로 안 하죠. 똑바로 안 하고 이렇게 많이 후리죠. 응? 그래서 배치상 후림수법 쓰고요. 입구는 어디서? 정면도는 남에서 들어가죠. 그래서 파르테논 신전을 그리면 어떻게 될까? 얘들은. 응? 정면을 여기서 봐야 되니까, 그죠? 여기서 보면 안 되죠. 여기서 봐야 되는 거예요. 정면을. 정면을 본다 그러면 이렇게 뾰족한 이런, 뾰족한 형태가 나오죠. 뾰족한 형태가 나오고 이렇게 우리가 착시 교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응? 이런 식으로. 그렇죠? 안 쏠림, 이렇게 휘어지겠죠. 이렇게 휘어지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어떻게 이런 거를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만들어야겠죠. 응? 이런 식으로. 어이구, 이거, 그죠? 가운데 기둥은 좀 넓었고 좌우로 좁아지면서 요렇게 치켜올림 수법을 써서 착시를 교정하는 이런 기법을 썼겠죠. 이 정면에서 봤을 때 중앙분 아주 높고 뾰족하게 튀어나왔도록 하고요. 한건축이다 그러면 정면을 보면 어떻게 보일까? 정면을 보면 아주 부드럽게 수평으로 보이죠. 얘는 뾰족한데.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렇게 기둥을 안쪽으로 이렇게 기둥 머리를 안쪽으로 배치하긴 해요. 안 쏠림 하긴 하는데, 그 다음에 가운데 기둥은 넓기는 하지만 배올림을 두긴 하죠. 하지만 우리는 이 가운데를 오히려 자연스럽게 처지게 하고 얘네들은 얘는 가역적으로 이렇게 올린 거예요. 똑바로 보일 수 있도록 하고 얘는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하도록 이런 그 정면의 차이가 생기죠. 자, 그럼 일단 1번, 2번에 봤을 때 기둥 간격은 중앙부를 좁게 넓게, 아니요, 둘 다 넓게. 둘 다 넓게. 이거 억한이라 하잖아요. 얘도 넓어요. 시각적인 교정을 위해서 답은 2번이죠. 아, 나머지 그림 내용은 다 제가 설명한 거고요. 자, 그 다음 19번 문제. 야, 이 19번 문제 같은 경우도 우리가 난이도가 좀 있죠. 그렇죠? 19번 문제. 자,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문제 보시면 우리가 외벽에 사용하는 마감 재료는 방화에 지장이 없는 재료로 해야 되는 의무 대상에 대한 적용으로 바르지 않은 것하고 나왔어요. 우리가 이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근린상업지역 제외한 이런 상업지역이라는 조건이 나오죠. 그래서 현재 내용을 쭉 보면 근린상업지역을 제외한 상업지역이라는 조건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뭐 2000제곱 이상 되는 어떠한 근린생활시설 용도 중 이렇게 나올 거고요. 이런 용도. 그 다음에 이제 공장으로부터 이제 6m 공장. 어떤 공장에서 6m 어떤 이내에 접하는 그 건축물 근접하는 이런 것들은 우리가 외벽의 어떤 재료적인 어떤 요건을 요구하는데 이 정도가 되게 많아요. 되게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의료시설 등, 의료시설 등 이런 시설들은 뭐 우리가 지역에 관계없이 이런 규모가 우리가 기준을 정하도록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필로티가 되는 주차장 있죠. 주차장 같은 데는 그 차를 다루기 때문에 차에서 이제 휘발유가 이렇게 그 불이 붙으면 엄청 문제가 되니까 필로티인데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그 건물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용도 규모에 관계없이 3층 이상이거나 또는 뭐 9m 이상인 건축물 이런 것들은 우리가 외벽 재료의 어떤 특별한 규정을 지켜야 한다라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외벽 재료는 불연재료나 준불연재료 이상, 응? 다만 이제 단열재료는 난연이 가능하긴 하죠. 그래서 우리가 어쨌든 외벽 재료는 불연재료가 좋죠. 불에 타지 않는 재료 또는 뭐 준, 하지만 이 단열재 같은 경우 힘드니까 단열재를 만약 나머지를 불연재료로 등록을 했다 그러면 단열재는 난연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외벽을 타고 불을 타는 걸 방지하기 위한 방법인데, 자, 바르지 않은 거예요. 바르지 않은 걸 물어봤어요. 현재 쭉 보니까 지금 바르게 된 거네요. 바르게 된 것만 말해야 되네. 바른 문제죠. 그 바른 문제. 이 바른 문제를 딱 보니까 1번 같은 경우는요. 자, 의료시설 등이 나와요. 그 의료시설 등은 뭐예요? 여기 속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의료시설 등은 용도 지역과 관계없이 돼야 되는 거예요. 틀렸고요. 두 번째, 공장의 용도에 쓰는 건물로 6m 이내일 때 뭘 얘기해요? 공장으로서 6m 이내 근접한 건물은 근린상업지역을 제외한 상업지역이라는 조건이 들어가야 돼요. 아무 데가 아니라. 그 다음에 세 번째, 1층의 전부 또는 그 일부를 필로티 구조로 해서 주차장으로 쓰이는 경우의 건축물은 뭐 상업지역인 경우다? 그건 아니에요. 필로티 주차장 같은 경우는 용도 지역에 관계없이 해당되는 거예요. 이해되겠죠? 네 번째, 해당 규모가 6층 옛날 지문이죠. 개정된 건 3층 이상 9m 이상이니까 맞는 건 5번밖에 없네. 답 5번. 이 5번 같은 경우는 요거죠. 요거. 정확하죠. 요런 상업, 근린상업을 제외한 상업지역에서 2000제곱 이상의 등등등 용도다. 요게 답이죠. 그래서 현재 이 문제 조건은 뭐냐면, 적절하게 우리가 법적 조건을 대기했을 때 이렇게 용도 지역을 딱 규정하고 조건이 있는 거와 용도 지역과 무관하게 있는 조건을 이해하시는 문제예요. 이 개정되면서 이런 문제가 이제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0번 문제. 20번 문제를 딱 봤더니 국계법에 의한 법률상 규정되어 있지 않은 지구를 물어봤네요. 뭘까? 4번이죠. 4번. 미관과 보존지구는 삭제됐습니다. 뭐 이런 거 여러분 다 맞췄을 거예요. 자, 여러분, 20문제 한번 풀어봤어요. 그죠? <laughs> 20문제 풀어봤는데, 점수가 뭐 잘 모르겠을 거예요. 채점을 한번 해보시면, 뭐 여러분이 다 맞아서 손 들어보세요. 다 맞았다. 와, 이게 우리 킴아카 역시 합격하실 분들이 많이 오셨네. 근데 여러분이 혹시나 반 이하밖에 못 받았다. 50점 미만이다. 손 들어보세요. 관계없습니다. 무슨 얘기냐? 여러분 그 사전 모의고사는 여러분이 이제 뭐 실제로 아직 시험 문제 공부 많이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진단하는 거, 진단. 그래서 조금 더 진단해서요. 공부하다 보면 다 여러분 점수가 올라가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점수가 높으신 분도 너무 자만하면 안 돼요. 왜냐면 시험이라는 건 항상 그때그때 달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공부를 잘 한 것 뿐인데 시험장에서 갈 때까지 계속 꾸준하게 공부해야지 높은 성적 이룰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1회 사전 모의고사는 이렇게 알아봤고 잠깐 이어서 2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